자, 에이치엠아이 쉽게 배우기 팔 강 Bit Parts Display를 사용하여 소변기 프로그램을 아주 간단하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변기에 나올 어, 그림을 두 개 그렸습니다. 그림판으로 어, 사각형을 하나 그렸고요. 그 사각형, 그래서 소변기 일로 저장을 했고요. 어, 소, 다시 소변기 일에다가 라인을 세 개 그렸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세 개를 붙이고 소변기 이라고 저장을 했습니다. 아마 작성하시는데 삼십 초도 안 걸리실 겁니다. 자, 프로그램 보겠습니다. 자, 자, 프로그램 이렇습니다. 센서가 감지된 후 일 초라고 그랬죠. 자, 사람이 소변기에 서게 되면 뭐 더 걸리겠지만 일 초로 잡았습니다. 일 초 후에 이 초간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람이 계속 서 있겠죠. 그리고 사람이 떠나게 되면 센서가 감지되지 않으면 다시 일 초 후에 이 초간 물이 나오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자, 프로그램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엠 원, 엠 제로 있습니다. 이 엠 제로는요, 센서를 대신한 거죠. 자, 사람이 여기 서 있으면 최소한 일 초 이상 서 있어야 되겠죠. 자, 일 초 이상 서 있게 되면, 어, 티 제로가 여자가 되겠죠. 그러면서 자기 휴지를 시킵니다. 자기를. 자, 그리고 물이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 티 제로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 초가 지나니까 이 초가 지난 게 여기죠. 티 원이 다시 여자가 되겠죠. 티 원이 여자가 되면, 어, B접을 달았기 때문에 자, 물이 멈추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자, 티 제로는 이제 켜져 있는 상태고요. 어, 센서에 감지가 안 되면, 이제 사람이 떠나게 되면 엠 제로가 on이 되겠죠. 그러면 티 투가 on이 됩니다. 일 초 후에. 그러면 티 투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어, 이 초가 지나면 티 쓰리가 여자가 됩니다. 자, 티 쓰리가 여자가 되면요, 티 쓰리에 의해서 어, 티 쓰리를 끊습니다. 이게 여자가 돼서 전체 시스템이 종료가 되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작화해 보겠습니다. 어, 간단합니다. 먼저 어, 프로젝트 창에 가셔서요, 어, New를 클릭하십니다. 자, 이제 첫 번째 parts를 등록할 겁니다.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두 개니까 Bits part니까요. 자, OK 버튼 누르고요. 어, 그림을 클릭해서 소변기를 찾습니다. 바탕화면에 보면은 소변기 있습니다. 그래서 맨 위쪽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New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parts입니다. 이 번 New Parts고요. OK 누르시고, 자, 그림 클릭하고 이번에는 소변기 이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맨 위쪽에 붙이겠습니다. 자, 됐으니까 닫겠습니다. 자, Object에 가셔서요, Parts Display 중에 Bit Parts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려놓을 부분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변기가 됐고요. 더블 클릭해서요. 설정을 해줘야죠. off일 때는 소변기 일이 나오고요. off on일 때는 자, parts 이 번이 나오도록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Y에 이십으로 설정합니다. 출력이 Y에 이십입니다. 자, OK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센서 역할을 할 비트 스위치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센서 역할을 할 거니까요. 비트 스위치를 위에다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시고요. device명에다가 엠 제로라고 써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어, 간단하죠? 어, 여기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던 word parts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bit part는 on 될 때만 켜지는 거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작성된 프로그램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설명했었던 프로그램이고요. 티쓰리는 전체를 종료시키기 때문에 어, on, off, on만 해놨죠. 티쓰리를 여기다 붙여줘도 상관이 없는데요. 굳이 안 붙여줘도 프로그램 전체가 자기유지가 해제되면서 종료가 되기 때문에 굳이 붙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온라인, 아, debug에 가셔서요. Start simulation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on 됐고요. 자, 다시 tool에 가셔서요. 지티 Designer tool에 가셔서 시뮬레이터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어, 센서를 대시니까 제가 누르겠습니다. 자, 계속 누르고 있겠습니다. 자, 물이 내려오죠. 이 초간 물이 내려옵니다. 멈췄습니다. 자, 이제 사람이 떠납니다. 자, 일 초가 지나고 다시 물이 내려옵니다. 이 초 후에 종료됐습니다. 한 바퀴 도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앞에 섰습니다. 일, 일 초 있다가 이 초간 물이 내려오죠. 자, 멈춰 있죠. 사람이 떠납니다. 자, 일 초 후에 이 초간 물이 내려옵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한 소변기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